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구독 누르시고요. 오늘은 포켓몬 유나이트 이월 티어리스트 밸런스랑 어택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마릴리입니다. 마릴리는 짧은 궁극기 쿨 타임을 가지고 있지만 전반적인 딜량이 부족한 포켓몬입니다. 일 대 다수를 하면 바로 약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리자몽입니다. 리자몽은 궁극기 파괴력이 강하지만 높은 궁극기 의존도를 그만큼 가지고 있죠. 궁극기를 버리면 그냥 게임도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으로 핫삼입니다. 핫삼은 지속딜과 싸움 유지력이 뛰어나지만 스노우볼을 굴리지 못하면 힘이 빠지는 포켓몬입니다. 잘 성장하지 못하면 유지력도 발현이 안되고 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괴력몬입니다. 괴력몬은 강한 씨씨기와 궁극기를 활용한 한타 능력이 뛰어나지만 포지셔닝이 중요한 포켓몬이고 괴력몬의 상위 호환 포켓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티어에 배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격 우라오스입니다. 연격 우라오스는 싸움 유지력이 뛰어나지만 궁극기 의존도가 높은 포켓몬입니다. 적절한 궁극기 활용이 중요하고 지속적인 싸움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게 난이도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뮤치엑스입니다. 뮤치엑스는 궁극기 value와 메가진화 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맞딜 능력이 부족한 게 단점입니다. 상대의 스킬을 피할 줄 모르면 웬만해서 일 대일이 좀 힘들다고 봐야죠. 다음으로 망나뇽입니다. 망나뇽은 기동성과 value가 뛰어나지만 파괴광선의 의존도가 높습니다. 궁극기 활용도 난이도가 높은 편이고 적절한 타이밍을 잡는 것이 좀 힘듭니다. 다음은 두드리짱입니다. 두드리짱은 폭딜과 유지력이 좋지만 초반이 약하고 거대 해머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거대 해머를 적절히 활용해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포켓몬이죠. 다음으로 갸라도스입니다. 갸라도스는 지속딜과 궁극기 활용이 뛰어나지만 초반 라인전이 약한 게 단점입니다. 성장 과정에서 상대방 포켓몬을 너무 키워버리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시붕입니다. 메시붕은 라인전과 씨씨기 능력이 강력하지만 접근이 어려운 포켓몬입니다. 멀리서 상대 원딜한테 계속 맞다가 죽는 경우가 많죠. 적절한 진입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 고난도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루카리오는 라인전이 강하고 폭딜과 막타 능력이 뛰어나지만 후반 value가 떨어지는 게 단점입니다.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상대를 압박해야 좋은 포켓몬이죠. 다음으로 메타그로스입니다. 메타그로스는 쉴드를 활용한 유지력과 준수한 기동성 덕분에 초반 맞딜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안정적인 플레이를 원하는 유저들에게 추천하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번치코입니다. 후반에도 value가 좋고 오브젝트 싸움에서 강력한 성능을 보이는 포켓몬입니다. 적절한 진입 타이밍을 잡는다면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죠. 다음으로 한카리아스입니다. 후반 맞딜과 지속딜 능력이 뛰어나고 압도적인 bursting 능력을 자랑합니다. 성장만 잘하면 누구보다 강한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따라큐입니다. 따라큐는 기동성과 맞딜 능력이 뛰어나고 빠른 전성기로 인해 한타에서 높은 존재감을 보입니다. 초반부터 강한 포켓몬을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자시안입니다. 초반에도 좋고 후반에도 좋고 높은 value를 가진 육각형 포켓몬입니다. 궁극기 파괴력도 뛰어나고 라인전에서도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느 라인을 가든 어느 시간대든 아주 강력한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일격우라오스입니다. 일격우라오스는 암살 능력과 궁극기 value가 뛰어납니다. 또 강력한 씨씨기까지 보유하고 있죠. 적을 빠르게 제거하는 플레이를 원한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다음으로 킬가르도입니다. 유지력도 좋은데 순간 딜도 아주 좋은 포켓몬이죠. 궁극기와 씨씨 능력도 강력한 포켓몬입니다. 한타에서 꾸준한 딜을 넣고 일 인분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포켓몬이고 실드 폼으로 변신해서 안정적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그냥 개사기 포켓몬이죠.
마지막으로 달코퀸입니다. 유지력과 기동성이 뛰어나고 게임 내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속딜과 궁극기 value가 좋아서 한타에서 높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올라운더 포켓몬입니다. 이제 어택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샹델라는 두랄루돈보다도 딜이 낮아 다소 애매한 포지션에 있습니다. 딜량 기대치가 낮고 생존력이 부족해 운영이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두랄루돈입니다. 두랄루돈은 궁극기 사용 시 평타를 못 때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드래펄트입니다. 드래펄트는 잘 성장하면 강력한 딜링을 할 수 있지만 초반에 잘 성장하기가 어렵고 카정이라도 당한다면 사고를 낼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이상해꽃입니다. 이상해꽃은 강력한 poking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킬을 맞추기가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이 티어에 나왔습니다. 다음은 으구지입니다. 으구지는 궁극기 value와 라인전이 강력하지만 순간적인 딜이 좀 부족한 포켓몬입니다. 폭딜이 필요한 순간마다 아쉬운 모습을 보이죠. 다음으로 마폭시입니다. 마폭시 역시 초반 라인전이 약한 포켓몬인데요. 스킬과 궁극기는 좋지만 성장하기 전까지 상대에게 쉽게 압박당할 수 있습니다. 진화 레벨이 너무 높다는 단점도 있죠. 다음으로 님피아입니다. 님피아도 전체적인 딜량이 부족한 포켓몬입니다. 님피아도 역시 폭발적인 딜링이 필요한 상황에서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카디나르마입니다. 카디나르마는 기본적인 딜이 부족하고 라인전이 약한 것이 단점입니다. 초반에 상대에게 말리기 쉬운 단점이 있죠. 다음으로 가디안입니다. 가디안은 스킬이 빠지면 매우 취약해지고 초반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궁극기와 스킬이 모두 한타의 기여도가 높은 스킬이지만 상대 암살자에게 보이면 너무 쉽게 죽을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로라 나인테일입니다. 알로라 나인테일은 원딜에 비해 사거리가 짧고 궁극기가 다소 아쉬운 포켓몬입니다. 씨씨기는 원탑이지만 생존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적절한 거리 유지가 필요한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에이스번입니다. 에이스번은 지속딜과 생존력이 좋은 포켓몬이지만 딜각을 잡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포지셔닝을 잘못하면 제대로 된 딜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나오죠. 다음으로 모크나이퍼입니다. 모크나이퍼는 대표적으로 생존력이 낮은 포켓몬인데요. 딜 하나는 확실하지만 에이스번처럼 포지셔닝이 아주 중요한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개굴닌자입니다. 개굴닌자는 암살과 생존력이 뛰어나지만 궁극기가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한타에서 궁극기의 존재감이 크지 않아 다른 어택형들과 좀 비교 대상이 되죠. 하지만 숙련도가 높다면 여전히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글레이시아입니다. 글레이시아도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한 포켓몬이지만 육 레벨을 찍기 전까지는 플레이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적절한 환경이 조성되면 강력한 후반 캐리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카츄입니다. 피카츄는 좋은 딜링을 갖춘 포켓몬입니다. 다만 궁극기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뮤입니다. 뮤는 뛰어난 util성과 강한 라인전 능력을 가진 포켓몬입니다. 다양한 기술 조합으로 유연한 운영이 가능하며 상황에 맞게 플레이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딜 저점이 낮기 때문에 운영이 매우 중요하며 팀과의 협력이 필수적인 포켓몬입니다. 다음으로 에브이입니다. 에브이는 강한 라인전과 견제 능력을 가진 올라운더로 순간적인 딜링까지 뛰어납니다. 어시스트 파워와 환상빔을 활용해 상대를 지속적으로 압박할 수 있으며 궁극기는 initiating과 생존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재다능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인텔리레온입니다. 인텔리레온은 강한 poking과 라인전 능력을 자랑하는 원거리 딜러입니다. 최근 버프를 받아 더욱 강력해졌으며 마지막 일침과 노려맞히기를 활용한 극대화된 poking 능력이 장점입니다. 포지션 재정비 능력도 뛰어나서 안전한 위치에서 지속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와이뮤치입니다. 와이뮤치는 지속딜과 궁극기 value가 뛰어난 포켓몬입니다. 메가진화 후 씨씨기와 생존력까지 갖춘 완벽한 포켓몬이죠.
순간이동을 활용한 안정적인 poking이 가능하고 후반 한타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라이돈입니다. 미라이돈은 강한 라인전과 높은 딜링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게임을 주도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라인전에서 상대를 압박하기 쉬우며 후반에도 강력한 캐리력을 보여줄 수 있죠. 특히 기동성이 뛰어나 암살 플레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 딜러진을 위협하기 좋습니다. 네, 이렇게 포켓몬 유나이트 이월 티어 리스트 알아봤고요. 세상에 완벽한 티어표는 없으니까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누르고 나가주세요.